최근 방탄소년단의 데뷔 10주년을 기념하는 BTS 10주년 페스타가 여의도 한강공원에서 열렸습니다. BTS 매니지먼트사의 조사 결과 한강공원과 인근까지 40만 명이 방문했고 이 중 외국인이 무려 12만 명이었습니다. 이번 외국인들의 방문객 수를 통해 방탄소년단의 인기를 다시금 실감할 수 있었는데요. 한국에 방문한 12만 명의 외국인들이 수많은 한국에서의 영상을 찍어 올리며 다시금 한국이 전 세계적 관광명소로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미국 검색 사이트에서는 한국이 검색어 1위를 차지하는 일도 생겼습니다. 이렇듯 한국에서의 볼거리가 퍼지기 시작하자 다양한 외국인들이 한국에 대한 궁금증을 자아내기 시작했는데, 이때 외국인들은 잘 찾지 않는 곳에 방문해 높은 수준의 영상을 찍어 올린 레이블의 글과 영상이 화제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영상을 통해 한국 방문은 내 인생에서 한 일 중 가장 잘한 일이다. 기회가 된다면 아이들과 함께 한국에서 살고 싶다고 말하기도 했는데요. 그녀의 영상을 본 많은 외국인들이 한국에 저런 곳이 있는 줄 몰랐다. 저렇게 밤늦게까지 돌아다닐 수 있는 것만으로도 부러운데 매일매일 저렇게 다양한 축제와 볼거리가 있다니 믿을 수가 없다. 특히 한국의 전통과 역사를 볼 수 있는 박물관 부분을 봤을 땐 나도 아이들을 낳게 된다면 한국에서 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다라며 긍정적인 답변을 달기도 했습니다. 한국에 방문해 다양한 볼거리를 찍어 올린 레이블의 영상 내용입니다. 전 국립중앙박물관에 와 있습니다. 다들 한국 여행을 오면 이태원이나 홍대, 명동을 주로 방문하지만 전 색다르게 한국의 국립박물관을 방문해 보기로 했습니다. 제 친구가 박물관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친구가 말해주길 그 나라에 대해 제대로 알고 싶다면 주요 관광지를 방문하는 것도 좋지만 국립박물관을 방문해보면 색다른 시선으로 볼 수 있다고 추천해줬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께 한국의 박물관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보시다시피 정원도 있습니다. 뭔가 오래된 한국의 생생한 모습을 보는 것 같아 기분이 좋네요. 이 박물관은 한국의 대표 국립박물관입니다. 한국의 고미술, 유물을 중심으로 소장하고 있으며 소장 유물만 약 150만여 점입니다. 한국 최대의 박물관이면서 세계적으로도 상당한 규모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정말 날씨가 좋네요. 이렇게 좋은 날 이곳을 방문할 수 있다니 행복합니다. 국립중앙박물관은 한국의 용산이라는 곳에 있습니다. 제가 지금 서 있는 곳도 용산이죠. 이곳에서 용이 수영하고 샤워를 했다는 뜻으로 받아들여도 될 것 같아요. 전 지금 15세기에 있던 거대한 구리종 앞에 서 있습니다. 정말 근사하죠?
원래는 사찰을 위해 만들어졌는데 문을 닫았다고 쓰여 있습니다. 높이는 3m 정도 돼 보일 만큼 정말 큽니다. 이걸 어떻게 만들었는지 궁금해지네요. 오래전 한국인들의 기술력도 대단했던 것 같습니다. 설명서를 읽어보니 통금 시간을 울리는 용도로도 쓰였다고 하는데 아마 시간을 알려주는 용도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지금 들어가는 곳은 한국의 루브르 박물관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정말 근사하고 멋있는 한국의 보물들을 모아둔 곳입니다. 이건 제가 제일 좋아하는 호랑이가 그려져 있는 그림인데요. 한국은 옛날에 호랑이를 사자로 믿었다고도 합니다. 나쁜 악귀를 쫓는 강인한 존재라고 생각했다고 하기도 하네요. 하지만 호랑이가 걸어오는 것을 보면 매우 나쁜 소식이었다고 합니다. 당시엔 호랑이한테 잡혀가는 사람도 꽤 많았었다고 합니다. 다음은 한국을 잘 표현했다고 생각한 영상입니다. 마치 우주에 있는 듯한 느낌을 받았는데 한국을 방문하겠다는 사람들이 있으면 꼭 이걸 보라고 하려고요.
국립중앙박물관은 입장료가 무료입니다. 기본 관람료가 무료인 대신 기획 전시실에서 하는 특별전은 관람료가 있습니다. 이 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팁을 드리자면 기념품점의 규모가 매우 크고 알찹니다. 특히 이곳에서 파는 물건은 중국산이 아니기 때문에 선물을 사려면 인사동길을 가는 것보다 여기서 사는 게 낫습니다. 해가 지고 나자 시원해져서 한강에 방문해 보기로 했습니다. 원래 처음엔 한강에서 길거리 음식을 사 먹으며 강바람을 맞으려 했는데 버스에서 내려 한강을 걸어가던 중 갑자기 다리에서 뭔가 무너지는 모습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못해도 수백 명은 돼 보이는 사람들이 다리 근처에 몰려있기도 하고 멀리서 보니 잘 안 보여서 처음엔 다리가 무너지는 줄 알았습니다. 놀라서 옆 사람들을 쳐다봤는데 다들 웃으며 핸드폰을 들고 영상을 촬영하는 모습을 보고선 그제야 쇼라는 걸 알았습니다. 생각지도 못한 분수쇼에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이 쇼의 공식 이름은 달빛 무지개 분수쇼입니다. 정말 아름답지 않나요? 한국은 이런 분수쇼가 매일 저녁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아직 결혼은 하지 않았지만 가정을 꾸려 아이들과 함께 살게 된다면 한국에서 살고 싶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집에 가려고 했는데 다시 시작해서 재빠르게 다시 구경하러 가는 중입니다. 다들 한국으로 여행 오시게 되면 다양한 한국의 볼거리를 직접 겪어보시길 바랍니다. 레이블의 영상에 달린 해외 댓글 번역본입니다. 한국의 루브르 박물관이라 해도 손색이 없네요. 정말 웅장하고 깔끔해 보여요. 저런 곳이 있는 줄도 몰랐습니다. 다들 한국의 유명 명소만 소개해주다 보니 이런 영상이 더욱 값진 게 아닐까 싶습니다. 저도 이번에 BTS 콘서트를 보러 한국에 방문했습니다. 덕분에 한강 분수쇼를 볼 수 있었는데 내일도 보러 가려고요. 한국은 정말 살기 좋은 곳 같습니다. 우리나라도 제발 이런 걸 배웠으면 좋겠어요. 한국에 있는 대부분의 보물들이 저곳에 있습니다. 아주 좋은 역사 공부를 하셨네요. 전 세계 중 국립박물관이 무료인 곳이 많지 않은데 한국은 무료입니다. 아이들이 방문해 역사 공부를 하기에도 정말 좋은 나라입니다. 한국에 방문하면 꼭 가봐야 할 곳으로 무지개 분수쇼를 추가했습니다. 보통 관광지로 유명한 나라들은 외국인에게 홍보하기 위해 열리는 쇼가 많은데 한국의 한강 분수쇼는 한국인들이 많아 보여 정말 보기 좋네요. 주말에 저런 곳에서 데이트를 한다면 얼마나 행복할까요? 분수쇼는 한국에 가서 직접 보고 싶습니다. 한국의 다양한 곳을 방문해 이를 진심으로 존중하고 좋은 모습을 알려주기 위해 노력한 레이블에게 진심 어린 감사의 인사를 드리며 이상 panotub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눌러주셔서 감사합니다.